가재울역 명예훼손 고소 절차. 가재울역에서 발생한 명예훼손 사건에 대해 고소를 고려하시는 경우 우선 사건의 사실관계를 정확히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피해를 입은 내용이 명확히 입증될 수 있도록 관련 증거를 수집해야 합니다. 이에는 피해자가 주장하는 허위 사실이 담긴 글, 음성, 영상 등의 자료를 포함할 수 있습니다. 이후 경찰서에 명예훼손 고소장을 제출하는 절차가 필요합니다. 고소장에는 피해 사실, 피해자의 신원, 허위 사실의 내용, 그로 인해 발생한 피해 정도 등을 구체적으로 기재해야 합니다. 고소장이 접수되면 경찰은 조사에 착수하며 피해자는 조사를 위해 진술을 제공해야 합니다. 또한 고소 과정에서는 사건의 본질과 관련된 여러 법적 요소들을 고려해야 하므로 법률 전문가의 상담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고소 후 수사 결과에 따라 기소 여부가 결정되며 피해자는 필요한 경우 민사소송을 통해 명예회복을 위한 추가적인 조치를 취할 수도 있습니다. 고소 절차는 시간이 소요될 수 있으므로 인내심을 가지고 진행하시되 모든 단계에서 법적 절차를 신중하게 따르는 것이 중요합니다.